네, 강원도 평창이 마침내 올림픽 개최라는 꿈을 이뤄냈습니다.
네, 압도적인 표 차이로 2018년 동계올림픽 유치에 성공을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재영 기자.
네, 김재영입니다.
자, 아직도 오늘 새벽 발표에 그 순간의 감동이 가라앉지 않는 상황인데 압도적인 승리였죠?
네, 그렇습니다. 평창이 10년 넘는 이 긴 기다림의 세월을 마침내 보상받았습니다. 당초 우려와는 달리 1차 투표에서 평창의 승리가 확정됐습니다. IOC 위원 95명이 투표를 해서 평창이 무려 63표를 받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평창의 강력한 경쟁 도시였죠. 독일 뮌헨은 25표에 그쳤고 프랑스 안시는 불과 7표를 받았습니다. 뮌헨과는 무려 38표 차이였고 평창이 받은 63표의 몰표는 역대 올림픽 개최지 1차 투표 가운데 최다 득표 기록이었습니다.
The third city drawn is Pyeongchang,
김진선 특임대사의 소감 들어보시겠습니다.
and the number assigned to Pyeongchang is 7.
절통의 눈물을 지나서 블루 그리고 이런 환희의 눈물도 흘리는 순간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완벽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으로 봐야 할까요?
네, 무엇보다도 평창이 내세운 명분이 통한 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앞선 두 번의 실패 과정에서도 1차 투표에서는 최다 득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동계 스포츠의 새로운 지평을 열겠다고 선언한 New Horizons 외침이 경쟁 도시를 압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동계 스포츠에서 소외된 인류를 아시아 평창의 올림픽 개최를 계기로 본격화하자는 제안을 세계 스포츠계가 받아들였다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재계와 정계가 총회장 현지에 총출동하면서 보여준 의지가 마지막까지 어느 도시를 선택할지 고민하던 IOC 위원들의 마음을 잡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표심이 보수적으로 알려진 IOC 위원들을 움직인 데는 마지막에 있었던 프리젠테이션의 감동이 한몫을 했다고요.
네, 다들 어제 저녁에 보셨겠지만 평창의 프레젠테이션은 지켜본 사람들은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느낌이었다며 다른 후보 도시와 비교할 수 없는 감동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We would like to thank President Gideon Sam and CEO Toby Reddy of the South African Sports Confederation.
역동적인 영상에 또 presenter 한 사람 한 사람이 제시하는 비전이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우선 나승현 유치위 대변인이 유창한 영어로 두 차례 실패를 이겨낸 끈기와 인내심을 화두로 던졌고요.
Our vision of New Horizons is a reflection of this Olympic spirit.
조양호 유치위원장은 평창이 유치에 도전해 얻게 된 장점들을 차근차근 강조했습니다. 김연아 선수가 등장할 때는 일부 IOC 위원들이 휘파람을 불 정도로 열기가 대단했습니다. 김연아 선수는 자신의 꿈과 희망을 이야기하면서 평창 유치의 당위성을 설명했습니다. 김연아 선수는 사전 녹화된 영상물 속에 등장하면서 세계 챔피언의 임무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 밖에 김진선 특임대사와 박용성 대한체육회장 그리고 입영아 출신의 토비 도슨이 차례로 평창의 지지를 호소했고 결국 기대 이상의 몰표를 이끌어냈습니다.
In an ice rink in Seoul. At that time, I was fortunate to choose a winter sport
네, 현재 시각이 이제 7시간 차가 나니까 아침 7시일 텐데 유치단이 곧 귀국길에 오르겠죠?
네, 그렇습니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에 성공한 유치위원회 대표단은 오늘 더반을 출발을 해서 우리 시각으로 내일 오후 2시 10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합니다. 오늘 오후 남아공 더반 국제공항을 출발하는 전세기를 타는데요. 방콕을 잠시 경유한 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귀국과 함께 공항에서 유치 성공 기자회견을 열고 유치전에 관련한 뒷이야기를 털어놓게 됩니다. 내일 공항에는 낭보를 들고 개선하는 대표단을 맞이하기 위해 많은 인파가 몰리면서 또 한 번 축제 분위기에 휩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YTN 김재영입니다.